지금 전동 킥보드 매장에 나와 있고요. 지금 우리 태국 친구들이 전동 킥보드를 사겠다고 그래서 함께 이곳에 왔습니다. 오케이. <laughs> 예.
그럼 매장에 지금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가격이 되게 생각보다 비싼 것 같아요. 현재 거의 뭐 최하가 한 약 사십만 원 선에서 다 그 이상 제품이 지금 전시가 되어 있고요. 어, 아주 뭐 다양하게 예쁜 모델들이 많이 있네요.
이거 바퀴가 되게 조그마하다 이거.
오,
진짜 조그만하네.
Good. 어, 가격이 능난, 능난 지금 백만 원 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뭐 교체 무슨
어, 마이? 오케이, good. <laughs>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좋아. 디마.
어, 인치는 안 돼요. 그럼 인치 되는 정도는 다른 것들은 다 마찬가지예요?
เนี่ย นี่นี่ สุดยอดเลยดิสเบรก
안 되는 거예요?
โอ้มันล้านกว่าเลย
이게 지금 가격이 백만 원이 넘는 가격입니다.
กู้มาล้านกว่าอยู่แล้ว ซื้อมันซื้อมันดีๆเลย
คำนึงถึงตัวแกด้วยเพราะตัวแกใหญ่
เออเนี่ยว่าใหญ่มีไฟมีอะไรอย่างดีนะเนี่ย
우리 저 모자 쓴 저 친구가 오늘 스쿠터를 사겠다고 하는 친구고요.
두 배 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 판매가가 백만 원이 넘는 가격이에요.
คันนี้ก็ดีนะ
저거에서?
เราไปจอลำหนักคนเดียว
오십칠만 원이야? 배터리는 작아도 등치는 똑같죠?
มีไฟมีอะไรบอก
오십칠만 원짜리를 육십칠만 원짜리를 저거
어, 오케이.
성인 이 정도 팔아?
이곳 킥보드 샵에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서 이렇게 어, 전시 제품을 구경하고 또 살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เบียร์ เออนี่น่ารัก
언제 와요?
저는 보시는 모델은 뒷바퀴만 돌아요. 얘 같은 경우 앞뒤 다 있어서 차고층에 사륜
ตัวเนี้ยดีแน่นอน
갑시다.
폰 여여스 마이팽.
ไม่แพงด้วยวันมาอยู่
삼십구만 원 얼마라 그랬죠?
삼십구만 구천 원.
어, 삼, 시센 시센 오케이 삼십 삼센 까옴 까판.
เออ
นี่มือสอง
แต่ออนมือแบบนี้
นี่เหรอ
저 사장님 얼마죠 저건?
요거는 요거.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는데 이제 배터리 용량이 크면 얘고.
아, 이게 삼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아니, 삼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아, 삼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그냥 좀 빨리 막 다니면 그렇고요.
네.
그냥 노멀하게 타면 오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네. 아, 오. 오.
นี่นี่สองฝั่งนี้นะไฟส่องถนนออกมาข้างๆมีหมดทุกคัน
A 시리즈 에이 쓰리 빼고 다 있어요.
ไฟอยู่ข้างหน้า
지금 꼼꼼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가.
มือสองมือสองราคามันเท่ากับมือหนึ่ง
자동차 면허증이 없으면은 어, 이 전동 킥보드를 탈 수가 없답니다, 현재. 그래서 자동차 면허증 있는 사람에 한해서 이 킥보드를 어, 탈 수가 있다는 거 어, 여러분들 꼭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델이요. 네, 그 모델. 네.
โอ้พอดีแหละตู้คันเนี้ย
요게 가격이 얼마죠, 사장님?
칠십구만 원.
칠십구만 원. เจ็ดแสน เจ็ดแสนเก้าหมื่น. 오케이, แปดแสน.
เปอร์เซ็นต์ประมาณ
배터리 매미? 와. 오, 저 뒤에. 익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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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능.
กดหน่อยกดหน่
오, 불, 저 뒤에 불 들어왔어요. 이렇게.
เป็นสีด้วย
요거 설명을 드릴까요?
오, 오, 우와, 불, 불 들어오고, สวย สวย.
นี่ไงขึ้นแล้วเลย อ๋อ
일단 뭐 이 키가 있고 경보기도 있고요.
เขาเอาละ
요걸로 껐다 켰다도 할 수 있어요.
오,
ตู้ก็ต้องไปยื่นต้นไม้เขา
예. 그래서 제가 요걸로 위치를 바꿔요.
น้ำหนักครับได้ไหมอ๋อเหยียบเลย เฮ้ย
이걸 물어보면은 얘가 알려줘요.
ไม่ไม่เอาจะเอาตัวนี้ไหมถ้าเอาตัวนี้ก็บอก
배터리 고장이냐? 배터리가
เอาอันนี้ครับ เอาคันนี้ครับ เอาเอาอันนี้ครับ
어, อะไรนะ 어? 아우? 징징?
จริง
<laughs> 자, 저거를 사겠답니다. 오케이. 아, เอาไหม 징징?
아, 들고 충전해 되시고 우선 여기 꽂는 거가 있거든요.
ที่นี่ ราคา เท่าไร ราคา
เจ็ด แสน
เจ็ดแสน เก้า
오케이, แปดแสน 오케이.
เจ็ดแสน แปดแสน
거의 칠, 칠십구만 구천 원인데 거의 팔십만 원 나가요, 이게.
여기 장, 잠금 장치가 하나 더 있어요.
자, 이거를
배터리만 누가 못 훔쳐가게 얘가 안 빠져요.
저 친구가 이거를 사겠답니다.
ไม่มันมีบอกแถมไหม
이거 같은 열쇠거든요.
พูดว่ามันมี ตัวนี้ตัวเดียว ไม่มีแล้ว เนี่ย
열쇠를 끼시고
지금 보이십니까? 이제 전동 킥보드도 후방 카메라가 아, 설치가 돼 있어요.
สองปี
그래서 안전하게 뒤를 보면서 어, 운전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네.
여기 당겨서 이렇게 그리고 만약 겨울철에 안 타실 거잖아요. 얘기하고 있거든요.
ใจ อยากได้สูงเดี๋ยวไปเอา
주제를 안 되면 저거는 뭐 어느 가게 가나 다 거의 이브이 거든요. 이런 킥보드보다 이런 스쿠터들이 광고량은 없는 편입니다. 비만 잘 안 받, 비만 안 받. 휠을 놓고 돌리고 길게 꾹 누르고 있으면 켜지고요. 여기가 이제 속도 표시, 기어, 단수, 기어, 요걸로 기어 조절을 M은 삼 단, 삼 단이 제일 빨라요.
ระดับสาม
일 단이 제일 느리고, 보통 그냥 삼 단 놓고 타요, 남자분들.
ช้าช้า
이게 좀 delay 있어요. 삼 단 놓고 그냥 타시면 되고, 껐다 키면 계속 이 단이 되고, 여기 배터리 잔량 표시, 배터리 잔량 표시고, 여기 총 누적거리 쌓이는 거고, 여기 노란색이 되면은 그냥 배터리 없다 생각하시고 충전해 주시면 좋고요.
แบตเตอรี่เต็ม
그리고 요런, 요런 전동 제품은 비 올 때 타는 게 아니에요.
ฝนขี่ฝนตกไม่ ได้
นี่ ผมตรงนะ
방수 제품이 아니고 비, 비 맞으면은 큰일 나요.
คนเยอะคน เยอะ
ที่ ที่โชกุนดี
그냥 생활 방수 정도. 살짝 살짝 오는 거 튀는 건 괜찮은데 막 오면은
ได้อยู่แต่ แต่ ถ้า คนเยอะคนเยอะไม่
ไม่ได้
다 고장나고 폭발할 수도 있어요, 배터리가.
ได้
요거 접는 거 알려드릴게요. 요 높이 조절 이렇게 되고요.
น้อง น้องครับ น้องครับ ที่ นี่
높이 조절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집어넣고 요거를 빼고
เอาบอก อ่ะไอ้หนูเอาบอกอ่ะ
ครับครับ
오.
빼고 하는데 잘 안 빠지면은 이걸 핸들을 위로 살짝 올려요. 위로 올려서 이렇게 빼고 폴딩 핀 빼고 그냥 앞으로 탁 밀면 돼요.
อย่าเพิ่งอย่าเพิ่งเชื่อมนะ อืม
밀어서
ว้าว
이렇게.
อ๋อ
อะไร ก็ได้
와. 끌 때, 낄 때도 이렇게 눌러서 끼고, 요거를 꼭 끼세요. 요 안전핀을.
อื ม
요거 안 하다 그냥 막 타고 가다 발로 탁 하면 탁 접히면은 크게 다쳐요.
อืม ต้องล็อกต้องล็อกตลอด
นี่ อย่าลืมเด็ดขาด
이렇게. 그래서
또 어디 막
타다가 밑으로 쓱 들어갈 수 있거든요.
สุดยอด
그러면은 요 옆에 너트 요거를 이렇게 좀 조여서 이게 놀아요.
ล็อกดี
그래서 센터 잘 바퀴랑 맞추시고 이렇게 밑으로 꽉.
ใส่นี่
어, 말?
그리고 요거는
สามารถ
오케이.
접지 않고 들 때 이게 들어가는 이렇게 들어가는.
จะยืนหรือ จะนั่ง เขาไม่แถมเหรอ ไม่แถมหรอกดูได้แล้ว
사장님 혹시 아- 안장도 이렇게 막 거기 설치할 수 있어요?
안장도 달 수 있어요.
돈 더 들어가요?
네, 육만 원.
얼마? 오만 원?
육만 원.
육만 원?
이거 먼저 끼면 스파크 틱틱 조금씩 튀어요. 그러면 충전기가 고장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여기 끼면 이거 먼저 끼고, 그럼 녹색불 요거 그냥 여기 홈에 맞춰서 여기 여덟 시 방향에 있으니까 이렇게 딱 끼시면 충전 중일 때는 빨간불. 타다 보면 이제 브레이크 패드가 닳아가지고 브레이크를 안 먹을 거예요.
네.
그냥 오시면 제가
ๆแต่โทรศัพท์เขาเสียบ ก่อน
무료로?
해드리는데 만약에 불편한 오시기 힘들면은 제일 쉬운 거는 요거를 풀, 그냥 요, 요걸
ตั้ง
이렇게 좀 당겨주는 거죠?
풀러서 이렇게, 이렇게 좀 올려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ตั้งกว่า มัน จักรยานมึง พัง
공구 세트는 하나 드려요. 그리고 공기압 체크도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바람을 넣어주셔야 돼요.
เติมลม
그리고 펑크가 나면은 타고 다니면 안 돼요. 펑크 나면은 타면은 모터가 상할 수 있어요. 이게 모터인데 이 림이 휘어버리면은
어.
เออตรงนั้น
안 되니까 펑크 나면은 타시면 안 되고. 그리고 날아갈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알코올 안전제 하면은 조금만 더 생각해서
คนไทยโอเคไปงานอ๋อว้าวใส่เกิน
사장님 혹시 이것도 보험 드나요?
보험은 없어요.
아, 매이미. 어.
탁 밀고 악셀을 천천히 당기면 밀고.
มันเร็วมากพี่ มันเร็วมาก